알았지? 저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거는 같이 찍어줘야지. 장난. 이.
어부의 요새라고 꼭 와봐야 되는 장소인데 사진을 여기서 진짜 많이 찍어요. 막 올라오네. 저희 벌써 다 올라왔어요. 와,
카페 가자. 사람 많이 없을 때.
아니면 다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스팟 여기 말고 더 있지 않나? 아, 여기가 아이스크림 가게네.
아,
지붕이 되게 예쁘다.
특이하다.
알록달록하게 놨어.
여기는 another way인가 봐. 여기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런 거야? 앉을래? 찍어줄까? 아니면 좀 더 볼래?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다 그렇게 하던데? 저기 걸터 앉아서 사진 찍던데?
아니, 저기 아저씨 느낌을 그거 <laughs> 표현을 하나 봐.
와, 진짜 예쁘다.
아, 여기 정문이네.
우리는 옆문으로 올라왔네.
어.
좋다. 노래까지 들리니까 진짜 좋다. 저기가 성 이슈트반 대성당이네. 내일 가야 되는 곳.
어머, 무서워. 조금. 예쁘다. 그치? 응? 지금 사진 찍을 건가 봐.
이쪽 배경으로도 많이 찍는 것 같은데?
그치?
이렇게 이쪽 배경으로. 아, 근데 사람들이 많긴 많다.
너무 더워.
밖에 훨씬 시원하다.
어, 좋네. 쾌적하네.
우리도 수박 갈래?
아니, 나 저쪽 카페 가고 싶은데.
어디?
아까 입구에 있었던 카페.
근데 저기 아까 있는데 그 밖에 view seat는 다 occupy 됐거든.
아, 그래? 그냥 그럼 여기 가도 되고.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뭐 그래도 여기 앉아도 될 것 같긴 한데. 가서 그치?
응, 응, 응.
그거 선크림 발라서 여기 엄청 미쳐미끈하다.
아, 그래? 아이스크림이 근데 많이 팔리긴 했다. 사람들이 많이 사네.
뭐 먹을 건데? 이거 뭐야?
어? 아마데우스.
Hello.
Hi.
이거 뭔데? What is that? What is that?
와, 어.
Pecan. 아, wait, wait. No, this one. What is that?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색깔 피스타치오네.
아.
저것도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여러분, 여기가 진짜 대박 photo spot입니다. 여기는 그 어부의요새 위에 올라오면 카페가 하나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자리가 좀 있어요. 근데 이쪽 끝으로 오니까 사진이 진짜 잘 찍혀요. 이렇게 배경 이런 쪽으로 해서 다 찍을 수 있고, 이제 저쪽 가면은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찍어서 제대로 사진 찍기가 힘든데 여기서는 좀 더 마치 전세 낸 듯이 찍을 수가 있고요. 바로 앞에 이제 국회의사당도 있고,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 음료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진짜 만족도 100%.
이걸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구나.
음식은 안 먹어봐서 맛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기 진짜 강추. 맛있어? 오늘 이제 나머지 일정 어떻게 돼?
모르겠어. 오빠를 따라가야지. 하지만 여러분 고생하지 마세요. 돈을 쓰세요. 돈을 쓰면 사진을 원하시는 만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처럼 이제 일정이 짧은 사람들은 돈을 쓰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야, 이게 맞아.
맞지?
No pay, no, 아, no pay, no gain이야.
응, 응, 응.
그치?
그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야. No pay, no beauty랑 no pay, no gain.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겔레르트 언덕까지 걸어가면 한 42분 걸리는데, 뭐 민지 말대로 no pay no beauty를 no pay no beauty no gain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그중 20분은 버스거든요. 그러면 10분만 걸어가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겔레르트 언덕 갔다가 종도 울리는데?
그러네.
어. 간다? 가? 와, 바이올린 진짜 잘 켜. 그치?
지금 시타델라 가는 길인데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쪽이 올라가는 길인데 공사 중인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그래서 다 이쪽으로 전망대로 오고 있어요. 지금 겔라트 언덕을 왔는데 거기가 공사 중이라서 그냥 전망대에서 전체적으로 전망만 보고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좀 그냥 앉아있던데 아마 노을까지 보고 가려는 사람들이 아닌가 싶어요.
아, 그렇네. 근데 비가 올 것 같아요. 구름에 가려서 해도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일단은 큰 도로로 내려가서 거기서 집을 가거나 아니면은 밥을 먹으러 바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큰 길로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완만하고 사람들도 많이 가니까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진 않아요.
이것 봐. 잠시.
근데 조금 더 늦어지면은 완전 불 꺼지면은 그때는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응.
근데 그 부다페스트가 전체적으로 도시가 치안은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저녁에 안 다녀서 그런지 소매치기도 그렇게 없는 것 같고.
오늘 밤에 나가봐야지 알 것 같아. 그거는 그렇게 장담 못할 것 같은데?
이따가 한번 나가볼게요. 이따가는 저녁에 좀 술 마시는 데도 가볼 거니까. 여기가 베트남 포.
맛있겠다.
한국 돌아와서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포고요. 이거는 맛있다고 해서 시켰어요. 치킨 볶음밥입니다. 국물 어때? 맛있어?
시원해. 야, 해장되는 기분이야.
시원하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숙소부터 어부의 요새까지 5분 만에 주파했어요. 그래서 민지 엄청 힘들어. 몇 번 포기할 뻔함. 아, 이게 마차시 성당인데 저 뭐지? 새들이 날아다니는데 무슨 박쥐처럼 황금박쥐 같아요.
조금 서둘러야 되는 게, 여기서 야경이 중요한 거는 국회의사당 야경을 같이 보는 것 때문에 중요한 건데 거기 야경이 이제 곧 끝나요. <laughs> 11시면 끝난다고 합니다. 아직은 야경이 있죠? 저렇게 아직 있어요. 사람은 많이 없어요. 자리를 잡을까? 여기 완전 홍대인데요? 네?
어.
아, 그러네.